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를 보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기본적인 가장 그 네 개의 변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뭐야? 첫 번째 사각형이었잖아. 근데 사각형 중에서 첫 번째 보면은 이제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이 한 대변이 평행해. 이렇게 A하고 D, 그 다음에 B하고 C가 이렇게 평행하면은 그걸 뭐라고 그랬어? 자, 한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사각형 중에서 사다리꼴이었지. 그 다음에 한 변만 평행한 게 아니고 두 변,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해. 즉 여기서 AD하고 BC가 평행이고 그 다음에 AB하고 DC가 이렇게 이제 평행일 때 그것을 뭐라고 그래? 평행사변형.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렇게 이등분하는 것도 눈여겨볼 수가 있겠네. 그러면 평행사변형, 즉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것 중에서 한 내각이 얼마? 90도. 한번 써볼까 다시 한번. 자, 여기 그림 보세요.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이 있어서 첫 번째 뭐냐면은 자, 내각이 몇 도? 90도가 되면은 이렇게 되면서 뭐로 바뀌어? 직사각형으로 바뀌는 거야. 여기 있는 것처럼 직사각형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냐면은 한 내각이 90도 말고도 두 번째는 지금은 대각선의 길이가 얘는 모양이 어때? 대각선의 길이가 다르지, 그지? 근데 만약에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되면은 같아지면, 즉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 길자가 좀 그러네. 길이가 다시 한번 쓰자, 지우고. 자, 대각선에 잠깐만 지울게요. 대각선 길이 어떻다? 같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뭐가 될 수 있어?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중에서 이제 마름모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첫 번째 뭐가 있냐면은 대각선이 지금 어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지. 자, 대각선이 어떻게 돼? 자, 수직으로 만나거나 또는 두 번째 마름모라는 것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왼쪽에 있는 평행사변형에서 자, 이웃한 두 변, 얘랑 얘랑 이웃 또는 얘랑 얘랑 이웃하고 있죠? 그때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돼. 자, 이웃하는 이웃 두 변 길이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 요게 이제 뭐가 되겠어? 마름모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름모가 만들어지겠네. 그 다음에 직사각형과 뭐 마름모의 성질을 두 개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두 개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게 뭐가 다? 마지막에 이제 결정적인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그럼 정사각형을 보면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은 자, 네 변의 길이 모두가 어때? 같지. 그게 이제 마름모 성질이고, 그 다음에 대각선이 서로 어때? 수직 이등분하고 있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가 몇 도야? 90도. 90도, 90도, 90도. 이거는 뭐가 돼? 직사각형의 성질이기도 하네. 즉 직사각형 성질도 가지고 있고 마름모의 성질도 가지고 있는 게 뭐가 돼? 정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한 내용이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에 여태까지 선생님이 얘기한 게 여기 어디 있냐. 자, 요 얘기를 선생님이 위에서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 4번. 아, 요거 했지? 대각선의 수직인 거 요거 대각선이 직교 수직으로 만난 것도 다 미리 해준 거야 위에서. 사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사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정사각형은 뭐가 돼? 정사각형의 중점을 이렇게 연결해서 선을 그었더니 뭐가 되더라? 지금 보는 것처럼 요게 이제 뭐가 된다는 얘기야. 정사각형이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은 대각선 한번 이렇게 그어보자. 이렇게 긋고 이렇게 긋다고 해봐. 이렇게 그으면은 어차피 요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요? 똑같거든. 이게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아요. 똑같으면은 여기서 눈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요 길이는 요 길이 얼마가 돼? 절반이야. 그럼 이게 공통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어때? 똑같아. 똑같고 평행이고 얘랑 얘랑 길이도 똑같고 평행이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90도가 되거든. 평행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서로 수직으로 2등분 하니까 얘도 90도가 돼서 어차피 이제 안에 있는 것은 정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대각선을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한번 그어봐. 그랬을 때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 똑같지, 그지? 그럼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으면은 그때 만들어진 애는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그렇게 우선 기억하자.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 이것처럼 똑같으면은 평행사변형이 우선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에서 얘랑 얘랑 길이 어때? 똑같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어때? 길이가 똑같지, 그지? 그래서 이건 뭐가 된다? 마름모가 되네. 직사각형은 어떻게 되더라? 마름모가 되고. 그 다음 눈으로 보면 마름모는 뭐가 돼? 직사각형이 됩니다. 마름모도 대각선 한번 그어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대각선을 그어보는 거지. 그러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고, 마찬가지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겠지. 그러니까 우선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리고서는 어차피 보면 얘가 직각이잖아. 그럼 얘도 직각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안쪽에 있는 사각형은 뭐가 돼? 직사각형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평행사변형도 자, 대각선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긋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고 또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그냥 뭐가 될 수 있어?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도 대각선을 여기서 이어까지, 여기서 이어까지 이렇게 그으면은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 등변사다리꼴은 똑같지? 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길이가 같다. 그러면은 그때 나와 있는 요 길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고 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기 때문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그냥 마름모가 되는 거 우선은.
오케이. 근데 만약에 그 대각선이 만약에 뭐가 되면은 요각이 만약에 수직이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요거는 정사각형도 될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꼴. 사다리꼴은 한 쌍이 평행한 거죠. 한 쌍이 평행해서 얘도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그어보고, 여기 갑자기 빨간색이네. 자, 색깔을 바꿀게요. 파랑으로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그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고. 그럼 지금 보면은 대각선의 길이는 똑같진 않지, 그지? 응? 자, 근데 보면은 여기서도 뭘 보면 되냐면은 누구랑 누구는, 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고, 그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차피 같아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것도 뭐가 돼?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얘도 뭐가 된다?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볼록사각형이나 오목사각형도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뭐가 돼? 평행사변형이 되는 곳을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자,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되고 직사각형은 마름모. 눈에 보이죠? 이렇게 네 변의 길이 같아 보이죠? 마름모는 연결하면 뭐가 돼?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고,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등변사다리꼴은 뭐가 돼? 대각선의 길이 같았기 때문에 마름모가 되는 걸 눈으로 볼 수 있겠네. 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 같진 않기 때문에 그냥 뭐가 되겠어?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는 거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 우선 기본적으로는 다 뭐야? 평행사변의 성질은 가지고 있다. 그치? 어? 평행사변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 그랬을 때 대각선의 길이 같으면 어때? 네 변의 길이가 다 모두 똑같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 오른쪽을 보면은 지금 평행사변형 ABCD가 있어요. ABCD가 있는데 그때 중점을 각각 E, F, G, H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그때 만들어지는 요 사각형의 성질은 뭐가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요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지금 보면은. 한 번 더 대각선 한번 그어보자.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해 보면은 그때 요거 누구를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보면은 요 길이와 요 길이 어때? 똑같고, 요걸 기준으로 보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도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그냥 간단한 우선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평행사변형에 중점을 연결하면은 만들어진 사각형도 그당 뭐가 돼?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이 중에서 평행사변형의 성질만 골라주면 되겠네. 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 이거는 마름모의 성질이죠? 아니고, 대각선에 서로 다른 것 2등분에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에 서로 다른 것 2등분 하죠. 한 내각이 90도면 이거는 뭐가 돼? 직사각형이지? 직사각형의 성질이니까 아니고, 자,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해? 그렇지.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이고, 그 다음에 E, F, G, H 요거는 마름모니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으면은 처음에 여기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으면 마름모가 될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요거는 나가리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이 직사각형 ABCD에서 각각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이 안쪽에 있는 사각형, 이 사각형의 정체를 구해봐라. 이렇게 했네. 그럼 얘도 보면은 얘도 자, 대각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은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았지, 그지? 그럼 평행사변형이 우선 되는 건데 평행사변형에서 길이가 어때요? 똑같잖아 지금. 여기랑 여기랑 똑같으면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네 변의 길이가 똑같단 말이지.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은 사각형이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자, 마름모가 되는 거예요. 마름모가. 응? 그래서 이 중에서 마름모의 성질이 아닌 것을 골라주면 되겠네. 내각의 크기가 모두 똑같다? 이건 아니죠. 직사각형 성질이죠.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아? 이것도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성질이죠. 그 다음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아요? 맞죠? 이거는 두 쌍의 대각 뭐 마름모의 성질이 될 수 있어요. 뭐 요거 요거 마주보는 요거. 그 다음에 요 놈하고 요 놈이 서로 이제 각이 같다는 얘기야. 이건 맞고. 그 다음에 대각선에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해. 요거 마름모의 성질 딱 맞죠? 여기서 대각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으면 얘가 어떻게 돼? 수직으로 2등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동그라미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 당연히 마름모의 정의죠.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기역과 니은 이 두 가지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각형의 대각선의 성질 해가지고 요거는 뭐 너희들이 한번 찾아보면 돼. 요건 그림을 그려가면서 다음 대각선의 성질을 구해봐라. 이렇게 보면은 대각선의 성질 뭐 그려보면 되지 뭐. 여기는 위에 요 그림 다 있죠. 요 위에 있는 그림 요걸 보고서는 너희들이 요거 네모칸을 여기를 다 채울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밑에 거를 한번 봅시다. 개념 확인. 다음 사각형 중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는 것은 뭐가 되겠느냐? 그러면은 그림을 대충 한번 그려봐. 첫 번째 이제 나와 있는 누구야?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이라는 것은 뭐야? 이게 두 밑가의 크기 같은 사다리꼴이잖아. 그럼 등변사다리꼴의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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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죠. 그래서 얘랑 얘랑 뭐가 돼? 평행이고 이 밑가의 크기가 똑같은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 할까? 대각선을 그려보면 대각선이 이렇게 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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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그때 요게 서로 2등분해? 그렇지 않죠. 얘가 좀 더 길죠. 얘가 짧고 이것은 아닌 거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보면은 평행사변형은 아이고 평행사변형도 보면 평행사변형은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좀 모양이 그러네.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그으면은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으면 평행사변형은 당연히 어떻게 돼? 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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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분 하고 있죠. 이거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도 이렇게, 아이고 다시 한번 그릴게요. 직사각형도 보면은 직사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랬을 때는 대각선을 보면은 이렇게 그거나 이렇게 그었을 때 대각선이 어때? 서로 2등분 하는 거. 이건 그림이 예쁘게 잘 나왔다. 그렇죠? 예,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모두 똑같죠? 그래서 직사각형도 맞고. 그 다음에 마름모. 마름모도 그림을 그려보면 마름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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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봅시다. 마름모 같은 경우도 대각선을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했다. 그랬더니 얘네가 서로 어때? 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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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분 하는 거 보이죠? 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정사각형도, 자, 정사각형도 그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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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의 길이 같게 만들고 대각선을 요래 요래 그려보면은 대각선이 어때? 대각선은 수직으로 서로 다른 놈을 2등분하죠. 그래서 이것도 서로 2등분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죠. 사다리꼴은 보면 한 쌍의 대변이, 아이고 왜 이렇게 그림이 이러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니까 대충 뭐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때 누구랑 누구만 평행이다? 얘랑 얘랑만 평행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그때 대각선을 그려보면 대각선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은 서로 똑같이 이렇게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은 건 아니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되는 거네. 이것도 어떻다? 안 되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이 중에서 뭘 골라라? 2등분 하는 것만 고르라고 했죠? 그래서 2등분 하는 것은 기역, 디귿, 뭐야 이거? 리을, 미음 이렇게 네 가지. 어? 여기 나와 있죠? 이 네 가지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